아영님, 저희 인터뷰 해야죠. 아영님,
네?
저희 인터뷰 이제 하셔야 될 시간입니다. 그 배우님의, 아영님의 소개 부탁드릴게요.
갑자기요?
네, 저희 인터뷰 오늘 하기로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아영님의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아영입니다.
SNL에 출연하면서 큰 인기를 얻었어요. 출연을 하게 된 계기, 그리고 또 시청자로 볼 때와 직접 연기를 하면서 어떤 걸 느꼈나요?
출연을 한 계기는 제작진분들께 연락이 와서 오디션 제의가 와서 1차 오디션을 보고 그 다음날 2차 오디션을 보고 그렇게 최종 합격을 하게 되었고요. 직접 현장을 느끼니까 정말 다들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겉으로 TV로만 보기에는 그냥 재밌고 그 결과물만 봤었는데 제가 그 과정을 함께 하니까 이런 결과물이 나오기까지 정말 많은 과정과 어떤 고민의 시간들이 있구나를 좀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거의 하루 만에 이게 1차 오디션을 보고 또 다음날 2차 오디션을 본 거예요?
네. 그쵸. 연락이 오고 나서 일주일 뒤에 이제 오디션을 보게 됐고, 그날 다시 연락이 와서 다음날 최종 오디션을 봤죠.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들이 있나요?
너무 많은데 대본 리딩을 할 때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오줌을 몇 방울 떠뜨릴까? 그래서 한 두 번? 또로록 또로록 하고, 아, 몇 방울이 좋을까? 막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그런 모습을 저도 이렇게 빠져들어 있다가 살짝 나오면 막 혼자 웃기도 하고, 되게 내 호스트분들도 오셨을 때 그런 부분을 되게 재밌어 해주셔서 저도 그 부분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이버에 검색하면 요즘에는 연관 검색어는 안 나오지만 김아영 기자, 네, 막 그런 식으로 나와요.
네. 네.
혹시 연관 검색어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검색창에 검색을 하면 떴으면 하는 말들이 있을까요?
네. 김아영? 연기 잘한다. 김아영? 재밌다. 김아영 잘한다. 김아영 귀엽다.
배우이신데 막 개그우먼 아니야?
네.
라고 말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주현영 배우님도 마찬가지로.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직접적으로 들어본 적은 없는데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말을 들으면 아, 내가 재미있게 연기를 하는 어떤 사람으로 보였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평소에 되게 MZ 오피스에서는 속마음 같은 거를 말을 잘 하잖아요.
네.
실제로도 속마음을 잘 말하는 편인가요?
네, 하고 싶은 말은 하는 것 같고, 네, 혼자 생각하고, 그러니까 앞뒤가 다른 사람을 저도 별로 안 좋아해서, 네, 그래서 뭔가 불편한 거나 좀 그런 게 있어도 좀 직접 얼굴을 보고 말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음.
네.
음. 아, 진짜 인터뷰 하면서도 맑은 눈이 딱 나오는 것 같아요.
정말요?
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러면 인턴 사원, 인턴 기자 등 많은 인턴 연기를 하셨는데, 실제로도 인턴 생활 아니면 알바 경험이 있으신가요?
알바 경험은 있는데 인턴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 알바 생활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저는 카페 알바를 한 3년 정도 했었는데 그때 그게 저한테 너무 잘 맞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재미를 느끼는 곳이면, 아, 재미를 느끼는 곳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오.
그래서 그게 아닌 곳에 갔을 때는 진짜 금방 나왔던 것 같고, 그게 느껴지면 좀 오랫동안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되게 오래 일할 수 있는 방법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 접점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해요.
그래서 김아영이 생각하는 MZ란 뭔가요? 막 사람들이 요즘 MZ, MZ 그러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MZ란 자기 자신한테 집중이 잘 되어 있는 세대들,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뭔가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고, 자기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자기의 어떤 생각을 잘 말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기한테 집중이 잘 되어 있는 세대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김아영 배우님께서 생각하시는 사람으로서의 김아영, 또 배우로서의 김아영은 어떤 사람이에요?
네. <laughs> 아, 사람으로서의 김아영, 배우로서의 김아영. 사람으로서의 김아영은 생각도 많은 부분도 있고, 그러면서 되게 낙천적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되게 저는 제가 솔직하고 순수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인간적인 사람이 좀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네.
음. 음.
그리고 배우 김아영은 뭔가 생각이랑 고민을 어떤 역할이 되면 그전에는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지만 뭔가 어떤 플레이어가 됐을 때는 그거를 다른 생각 안 하고 거기에 집중을 할 수 있는 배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러면 김아영 배우님께서 사람과 친해지는 방법이 궁금해요. 어떤 사람들과 보통 친해지세요?
솔직한 사람 좋아하고, 네, 저는 솔직한 사람 좋아해요. 그래서 조금 나랑 되게 다른 생각을 가져도 그거를 그냥 저의 어떤 생각에 맞추고 막 억지로 막 그러는 사람들보다 그냥 되게 뭔가 부정적인 생각이든 조금 나랑 달라도 내 생각은 이런데? 라고 말하는 사람들한테 더 매력을 느끼고 그런 사람들하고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네.
아까 인턴 생활은 해보신 적이 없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인턴 생활에 대한 연기를 잘하시는 거예요?
네. 네. 뭔가 그 캐릭터에 더 빠져서 그렇게 느끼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뭔가 회사에 이런 캐릭터가 있을 것 같다라고도 생각하고 이런 성격을 지닌 꼭 막 사회생활에 되게 근데 이 캐릭터 자체가 그렇지 않고 자기한테 집중이 빠져있는 인물이라고도 생각을 해서 뭔가 MZ고 신입사원이면 이럴 것 같은데 라고 했던 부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느끼신 게 아닐까.
Z세대, MZ세대 이렇게 태어난 해별로 이렇게 나누잖아요.
네. 네.
다음 세대는 어떤 세대인 것 같으세요?
MZ세대 이후로요?
네.
MZ세대 이후로는 더 총명할 것 같고, 그러니까 더 똑똑할 것 같기도 하고, 더 다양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MZ세대로 묶이는 그 어떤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 MZ세대라고 하는 게 저는 완전 이렇게 일반화적으로 그러니까 다 이렇게 한 묶음으로 보이진 않거든요. 이런 MZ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했던 역할의 이 말눈광 캐릭터도 막 말이 많고 사회성이 좋은 MZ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되게 그런 MZ들도 있잖아요. 사회성 좋고 자기 할 말, 딱딱하고 막 사람들하고 이 대인관계도 좋은. 그래서 뭔가 이런 분류들이 있었다면 다음 세대는 이런 분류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네, 뭔가 획일화시킬 수 없는 뭔가 자기 생각이 들면 그런 거를 겁내지 않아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MZ 오피스를 통해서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뭐예요?
사실 처음에는 내가 이 MZ 오피스를 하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지라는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냥 어떤 이 인물에만 생각을 했었는데 점점 갈수록 드는 생각은 이 인물을 되게 단면적으로 보고 되게 처음에는 원색적인 비난이 조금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기적이기도 하고 사회생활도 못하게 MZ를 그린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데 뒤로 갈수록 이 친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의 효율이 좋다, 일을 정말 잘한다라고 이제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느끼면서 아, 너무 단면적으로 보이지 않게 이 인물을 되게 입체적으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오피스를 하면서 어떤 메시지를 막 전달해야 돼라는 생각보다는 이 인물을 통해서 MZ세대가 되게 단면적으로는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김아영에게 출근과 퇴근의 의미는 어떤 의미예요?
현장을 생각하면 또 느낌이 다른데, 현장을 생각하면 와, 재밌겠다. 약간 설렌다 이 생각이 더 드는 것 같고, 퇴근이면 집에 가서 자야겠다 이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출근 좋으세요?
그러니까 회사를 생각했을 때는 싫은데 <laughs> 너무 싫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자고 싶다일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막 촬영 현장 가는 그때를 생각하면 네, 좋았던 것 같아요. 다.
맑은 눈의 광인 같은 친구나 후배를 맞닥뜨린 적이 있나요?
네. 완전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런 동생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네. 딱 생각나는 사람 없는데 친구나 후배? 네, 비슷한 사람이 있었어요.
있어요?
네.
그러면 참고한 것 중에서도 그 사람을 참고를 했나요?
그건 없었어요. 어떤 사람을 참고하진 않았고 진짜 이거는 그냥 저의 어떤 그냥 이럴 것 같아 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저는 진짜 코미디언 분들이나 배우분들이 엄청 멋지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 요즘 유튜브 같은 것에서도 그런 개그맨 분들이 더욱 큰 활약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직접 연기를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어떤 건가요? SNL?
네.
를 연기해보니까요. 되게 어려운 부분도 많았고, 순발력 같은 것도 필요하다라는 것도 느끼기도 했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기본적으로 연기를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코미디언이 어떤 희극이든 정극이든 뭐든 그 어떤 본질은 똑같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이거를 하면서도 막 웃기려고 더 막 이렇게 해야 돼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걸 되게 세련되게 웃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고, 어떻게 하면 지금 이 느낌들을 더 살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는 지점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이 연기를 잘 해내야 뭔가 또 재밌게든 아니면 어떤 감동이든 이거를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연기를 잘한다는 의미는 뭔가요?
진짜 그 상황에 몰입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누군가 연기를 하는 장면을 보든 뭐를 했을 때 그냥 뭔가 그 사람이 보이는 것보다 진짜 그 인물이 보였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연기를 잘한다고 느껴요. 그 상황이 보일 때. 네.
그러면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MZ들의 특징이라고 하잖아요.
네.
수저 놓기나 물떠오기.
수저 세팅, 물떠오기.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저나 물떠오기는 막 뭔가 어린 사람들이 해야 돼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가까이 있으면 하면 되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물이 내 옆에 있으면 그걸 하면 되지. 저놈이 할 때까지 지켜보자 라고 하는 부분이 조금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
MD 오피스에서도 되게 동료들이랑 얘기를 다뤄지는 이야기들이잖아요.
네. 네.
배우님에게 동료란 어떤 의미인가요?
동료란 함께 해야 하는 것. 동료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동료들한테 얻는 힘이 너무 커서 이게 SNL 크루 분들뿐만 아니라 제가 여태껏 함께 연기를 해온 동료들이건 학교에서의 동료들이건 그들이 주는 에너지가 저한테 너무 크거든요. 지금까지 뭔가를 할 수 있었다고 말할 정도로. 그래서 저는 무조건적인 거라고 생각해요, 저한테.
그러면 가장 힘이 된 사람이 혹시 있나요?
SNL에서요?
네.
SNL 정말 많은데 수지 언니? 수지 언니는 진짜 제가 처음에 엄청 떨려서 라이브 못했을 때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을 때도 언니가 옆에서 많이 응원을 첫 파트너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응원을 많이 해준 기억이 나서 감사하죠.
실제 촬영할 때 이미지와 보여지는 이미지와 또 TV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는 이미지는 또 다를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캐릭터와는 되게 많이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사람을 좋아하기도 하고 되게 그러니까 저한테 집중이 되어 있을 때도 있지만 너무 이렇게 차단하는 <laughs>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다른 것 같고 목소리 톤도 다른 것 같고 일단 그냥 기술적으로 그런 부분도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성격 부분에서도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실제 성격은 어떠세요?
저는 소수랑, 그러니까 다수랑 있을 때는 말이 조금 없어지는 것 같고 소수랑 있을 때 말이 많고 차분하지만 완전 왈가닥하는 부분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쵸, 재밌죠.
그 친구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SNL을 통해서 많이 뜨셨을 텐데.
많이 좋아했죠. 그리고 유튜브에 아무래도 그 쇼츠로 많이 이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보고 머나먼 친구들한테도 이제 잘 보고 있다 이렇게 연락이 오기도 하고 가까운 친구들은 정말 무슨 자기들의 일 마냥 많이 축하해주고 좋아해줬어요.
그러면 혹시 되게 인기가 늘어났는데 그래서 알아보거나 그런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도 있나요?
네.
네, 오늘 카페 갔을 때, 네. 그러니까 뭔가 지나가다가는, 그러니까 엄청 많이는 아닌데 그냥 헉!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저도 순간 모르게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고 오늘 네, 신사 아까 카페 갔다가 그렇게 어떤 분이 이렇게 지나갔어요.
배우님도 혹시 성덕이 된 경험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저는 그래
SNL 통해서.
SNL을 통해서요?
네, SNL 하면서라도.
성공한 덕후의 느낌이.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덕질을 그렇게 누군가를 해본 적이 사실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덕후들을 보면 약간 신기하고 재밌어요, 그분들은.
음.
왜냐면 그거 되게 좋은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저는 누구를 엄청 덕질하는 스타일이 아니긴 하지만서도 SNL 크루분들을 만날 때는 이제 성공한 덕후를 떠나 그냥 와, 내가 정말 성공했나? 이 생각을 했죠. 네.
어허.
와, 동엽 선배님 처음에 대본 리딩 들어오실 때도 그렇고 다른 크루분들 뵈면서도 그런 생각을 믿기지가 않았어요. 전 10주 하면서 내내 그랬던 것 같아요.
선배들이 어떤 조언들을 많이 해줬나요?
잘하고 있다라는 말씀들도 많이 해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연기를 할 때 조금 더 재밌게 하는 어떤 포인트들이나 이런 거에 팁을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제 캐릭터를 더 살려주시기 위해서 그런 부분에서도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어떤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잡아주신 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배우님에게 성공의 기준은 뭐예요?
성공의 기준이요?
네, 성공과 행복의 기준.
제가 느끼기에 성공은 없는 것 같고, 성공이란 건 없다라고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느끼고, 행복은 어디에도 있는 것 같고.
음.
네.
오.
<laughs>
그러면 요즘의 소확행이 궁금해요.
요즘에 소확행이요? 저녁 6시부터 아무것도 안 먹다가 다음날 아침에 먹은 음식.
오.
어제도 6시부터 아무것도 안 먹다가 오늘 아침에 그 버섯이랑 파프리카랑 오리고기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걸 먹고 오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런 거?
그럼 6시 이후에. 그러면 김아영만의 사회생활 팁이 있나요?
사회생활 팁?
네.
사회생활 팁은 뭔가 저는 이것도 속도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처음부터 막 이런, 뭐라고 해야지? 너무 급하게 다가가는 게 오히려 저는 독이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그게 저도 불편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마음이 쌓여가듯이 사회생활도 막 어떻게 해야지라기보다는 그냥 솔직하게 그 사람한테 다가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팁? 네.
김아영 배우가 생각하는 MZ 오피스에서의 막눈광은 어떤 사람이에요?
아까도 살짝 말했지만 MZ 오피스의 말눈광은 이 친구도 자기 세상이 확실하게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굉장히 잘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친구는 J일 것 같고 약간 에너지와 완벽주의가 있는 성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유튜브 채널 이름도 아영 세상인데 아영님만의 세상은 어떤 그런 월드를 그려나가고 있나요?
네. 네. 아영 세상에서는 뭐든 할 수 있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마구마구 하고, 제가 뭔가 하고 가끔은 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해서 어떤 저의 놀이터 같은 세상이죠.
좋아하는 일을 오래 하는 아영님만의 방법이 있나요?
좋아하는 일을 오래 할 수 있는, 좋아하는 일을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은 쉴 땐 쉬어야 된다.
오래.
그 쉼이 있어야 또 좋아지고 그 텀이 있어야 또 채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쉴 때는 주로 어떤 걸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할 때도 있고 그냥 진짜 누워만 있고 집에만 있는 그 시간을 좋아해요. 네, 집에서 뭐 해먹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고, 아니면 가끔 등산. 네, 등산 모임이 있어서 그 친구들하고 등산하거나 그렇습니다.
와. 배우를 하게 된 계기, 그리고 또 부모님의 걱정도 있었지만 친오빠의 그 응원 덕분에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다 라고 들었어요.
<laughs>
요즘 부모님과 오빠의 반응은 어떤가요?
좋아하시죠. 다들 좋아하고 오빠는 되게 장난치면서 놀리지만 되게 좋아하는 게 느껴지고 부모님도 신기해하고 대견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배우님의 꿈은 뭐예요?
제 꿈은 계속 하고 싶은 일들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뭔가 그게 연기도 그렇고 아영세상을 통해서 제가 뭔가 만들고 싶은 어떤 아이디어들도 계속 생겼으면 좋겠는 게 꿈이에요. 계속 오랫동안 그러고 싶다.
요즘 하고 싶은 일은?
요즘 하고 싶은 일은?
네.
요즘 하고 싶은 일은 일?
일?
네, 일. 요즘 하고 싶은 일은 네, 좀 안 해본 것들을 하고 싶은 마음과 연기도 계속 하고 싶어요. 연기를 하고 싶어요.
어, 혹시 옛날에 눈싸움 같은 거를 잘 하셨나요?
계속. 네. 네, 저 눈싸움 잘해요.
뭔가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MZ 오피스 보면서도 되게 눈싸움 잘했을 것 같다.
맞아요. 저 잘할 수 있는 사람 같아요.
그러면 안, 그 화면을 많이 자주 봐야 되잖아요.
네.
연기를 하다 보면 안구 건조증이나 그런 건 없었나요?
네. 네. 아직까지 없었어요.
다행이다.
네. 그런데 최근에 눈 계속 이렇게 뜨고 있다가 눈물 난 적이 있어요.
<laughs> 그러면 혹시 직업병이 있는지랑 그 직업병이 일상생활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주는지가 궁금해요.
아, 직업병? 뭐, 배우를 떠나서도 하나는, 그러니까 메모장에 적는 그 습관 같은 게 있는데, 뭐 좋은 아이디어나 아니면 뭔가 누군가를 보고 있다가 헉! 와, 저런 순간들 연기할 때 어떤 저런 캐릭터에 이렇게 넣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 메모장에 적는 부분이 있어요.
음, 오,
네, 저도 되게 다양한 곳에서 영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책 읽으면서도 그랬고,
음. 그럼 앞으로는 아영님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가요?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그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고, 이제 말농강으로 저를 말농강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조금 생겼지만 그 이외적인 모습도 저에게 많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을 하나씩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시대의 수많은 MZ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라고 적었어요.
오늘 인터뷰 어떠셨어요?
오늘 인터뷰 편했고, 그리고 사실 이 장소가 제가 오디션을 봤던 장소여서 또 감회가 좀 새롭더라고요.
음,
제가 여기서 바들바들 떨면서 오디션을 봤었는데 그 공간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다라는 게 정말 사람들이 모르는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제가 인터뷰를 조금 조금 해봤었는데 뭔가 이렇게 진짜 친구랑 대화하듯이 편하게 했던 것 같아서 기자님께도 감사하고, 네, 불러주신 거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